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<Yeah. S 1> force located a bomb. Enemy scanning something starting to block. <laughs> <laughs> oh. What? Oh, love is like the faces of the moon. Mm -hmm. And I know you would say I gave up way too soon. Mm -hmm. So it's gone, it's gone, and we both moved on. Oh, that's la la. -la. That's la -la -la. Baby, let it be enjoy the memory. 까지 어, 여기 숨어있는거 다 알아 임마 아저거였어 허허. 어린놈이다 시기. 아. 에, 어, 진짜 잘못다냐 야 안에 비춰서 갓똥 하냐고이 자식아. 이라사이 아, 세요이 자식아. 야나독 독가스 써야 되는데 너 때문에 못 쓰고 있어 이 자식아. 싫은데 싫은이 새끼야. 아 진짜. 아, 너 그냥 독가스 맞아 이 자식아. 야! 하지마! 하하하 <laughs> 죽어 이 자식아! 어안 되겠다. 파이어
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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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너왜 이렇게 철장을 좋아해? 아니, 아니 왜다철장에봤지 아니 그그짤 있잖아. 그 미안해요 하면서 막 쏘는 짤. 이거 좀. 우리팀 <laughs> 그 플래티넘은 캐리 못함. 맵이 마철루라 힘을 못 씁니다. 너 홈그라운드잖아. <laughs> 뭔 소리야? 야그 맞냐? 알리바이야? 그래, 그 에바였지. 네. 오오 오, 계속 꿈쩍 꿈쩍 대면서 다가와 버리기 좋다 맞아 피구공 듀오로 가죠 바로 따라주기 아 <웃음> <웃음> 이건 좀 아니 좀 서로 서로 같으면 안 되지 우린 공중 약간 비가오든 몰라? 그래도 멋있는 거야. 어, 이가 없네? 너가, 너가 어둠해? 약간 이거. 그, 도적이 되고 싶은 자긴 나야, 내게. <laughs> <laughs> 그 당시에는 멋있었는데, 지금 보니까 <laughs> 좀 약간 찐따 <laughs> <좀 찔따> 같지. <같애. 웃음> <laughs> 어? 어. 아, 깜짝아, 뭐야, 이거. 아, 이 게임 이상해! 에? <목소리> 없어. <laughs> 없어, 이 자식아. 그왜 아! ᄒᄒ, ᄒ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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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 your possession.